여러분은 나이 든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긴 머리가 늘어나고 주름이 생기고 체력이 떨어지는 것. 많은 사람들이 나이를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쇠퇴, 노화, 늙음. 하지만 이십 세기 최고의 첼리스트였던 파블로 카잘스는 완전히 다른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우리는 늙는 게 아니다. 익어가는 것이다.
구십육 세까지 살았던 그는 구십 세가 넘어서도 매일 아침 첼로를 연주했고 새로운 곡을 배우고 가르치고 연주회를 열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구십 세가 넘으셨는데 왜 아직도 연습하십니까? 그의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나는 아직도 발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파블로 카잘스의 삶과 철학을 통해 나이 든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늙는 걸까요? 아니면 익어가는 걸까요? 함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 보시죠. 파블로 카잘스, 천팔백칠십육 년 스페인 카탈루냐에서 태어나 천구백칠십삼 년 구십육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음악가입니다. 그는 단순히 첼리스트였던 것이 아닙니다. 첼로라는 악기의 위상을 완전히 바꾼 사람이었습니다. 카잘스 이전까지 첼로는 오케스트라에서 반주나 하는 보조 악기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첼로를 독주 악기로 끌어올렸고 바흐의 무반주 첼로 모음곡을 재발견하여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은 그의 음악적 업적이 아닙니다. 바로 그가 살아간 방식입니다. 나이를 대하는 그의 태도입니다. 구십육 년의 삶 동안 그는 한 번도 늙지 않았습니다. 계속 익어갔을 뿐입니다. 우리 사회는 나이에 대해 어떤 메시지를 보내고 있을까요? 요즘 젊은 애들은
꼰대 같은 소리 하네. 나이 들면 끝이야. 은퇴하면 할 게 없어.
나이가 들수록 사회적 가치가 떨어진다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받습니다. 취업 시장에서는 삼십오 세만 넘어도 고령으로 분류되고 사십 대 이상 구직자는 경력 단절로 취급됩니다. 미디어는 어떤가요? 광고에 등장하는 노인들은 대부분 건강보험이나 요양원 광고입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노인은 주인공이 아닌 조연입니다. 지혜로운 조언자이거나 돌봐야 할 대상이거나 능동적인 주체로서의 노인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왜 우리는 나이 드는 것을 두려워할까요? 첫째, 외모의 변화입니다. 주름, 흰머리, 처진 피부, 우리 사회가 아름다움으로 규정한 것들과 멀어집니다. 둘째, 능력의 감소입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체력이 약해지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게 어려워집니다. 셋째, 사회적 역할의 상실입니다. 은퇴 후, 아이들이 독립한 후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정말 노화의 본질일까요? 아니면 우리 사회가 만들어낸 편견과 선입견은 아닐까요? 파블로 카잘스는 이런 사회적 통념의 정면으로 도전했습니다. 카잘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창조력이 떨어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창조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용하지 않아서 사라지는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얼마나 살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았느냐입니다. 그는 팔십 대, 구십 대에도 새로운 곡을 작곡하고 젊은 음악가들을 가르쳤습니다. 나이가 그를 멈추게 하지 못했습니다. 익어간다는 표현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과일을 생각해보세요. 푸른 사과는 딱딱하고 시큼합니다. 먹을 수는 있지만 그 진정한 맛을 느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과는 붉게 익어갑니다. 당도가 올라가고 향이 풍부해지고 과육이 부드러워집니다. 이것이 익음입니다. 단순히 시간이 지나는 것이 아니라 더 풍부해지는 것입니다. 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갓 담근 와인은 거칠고 날카롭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숙성되면서 복잡하고 깊은 맛이 됩니다. 백 년 된 와인은 백 년 동안 늙은 것이 아닙니다. 백 년 동안 익은 것입니다. 그래서 더 귀하고 더 가치 있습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 대의 열정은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종종 방향성이 없고 충동적입니다. 삼십 대와 사십 대를 거치면서 우리는 자신이 누구인지 알아갑니다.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이 중요한지. 오십 대와 육십 대가 되면 삶의 우선순위가 명확해집니다. 더 이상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카잘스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완벽을 추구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진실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완벽과 진실, 이 두 단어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익어감입니다. 완벽은 외부의 기준입니다. 진실은 내면의 울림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가 얻는 것은 무엇일까요? 경험입니다. 실패의 경험, 성공의 경험, 고통의 경험, 기쁨의 경험. 이 모든 경험이 쌓여서 지혜가 됩니다. 지혜는 단순히 지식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 그 지식을 사용해야 하는지, 언제 침묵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카잘스의 연주를 들어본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의 연주에는 삶이 담겨 있다고. 이십 대 첼리스트의 연주는 기교가 화려합니다. 빠르고 정확하고 강렬합니다. 하지만 구십 대 카잘스의 연주는 다릅니다. 느리지만 깊고 단순하지만 풍부합니다. 한음 한음에 구십육 년의 삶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늙음이 추함이라면 익어감은 아름다움입니다. 늙음이 상실이라면 익어감은 획득입니다. 늙음이 끝이라면 익어감은 완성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차이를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이 들면서 잃는 것만 봅니다. 하지만 얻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카잘스는 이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익어갔습니다. 카잘스의 구십 대 일상은 어땠을까요? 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첼로 앞에 앉았습니다. 손가락이 뻣뻣했습니다. 관절염 때문에 움직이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첼로를 연주하기 시작하면 손가락이 풀렸습니다. 음악이 그의 몸을 깨웠습니다. 그는 바흐의 무반주 첼로 모음곡을 연주했습니다. 육십 년 넘게 연주한 곡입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육십 년 동안 같은 곡을 연주하면 지루하지 않으십니까? 카잘스의 대답. 매일 새롭습니다. 어제의 바흐와 오늘의 바흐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가 다르니까요. 구십 세의 카잘스는 여전히 악보를 보고 새로운 곡을 공부했습니다. 왜 이 나이에 새로운 곡을 배우십니까? 왜냐하면 아직 배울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음악은 끝이 없습니다. 백 년을 살아도 다 배울 수 없습니다. 그는 젊은 음악가들을 가르치는 것을 즐겼습니다. 가르치는 것은 배우는 것입니다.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나 자신도 배웁니다. 그들의 젊은 에너지가 나에게 새로운 시각을 줍니다. 나이 든 사람이 젊은 사람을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배우는 관계. 이것이 카잘스의 교육 철학이었습니다. 카잘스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사회운동에도 적극적이었습니다. 스페인 내전 때는 파시즘에 반대했고 독재 정권이 들어선 후에는 조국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팔십 대에도 평화운동에 참여했고 유엔에서 연설했습니다. 나는 카탈루냐 사람입니다. 스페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인간입니다. 인간으로서 나는 불의에 침묵할 수 없습니다. 카잘스는 팔십 세에 재혼했습니다. 상대는 그보다 육십 세나 어린 여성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팔십 세 노인이 이십 대 여성과 결혼하다니.
하지만 그들의 결혼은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카잘스는 더욱 활력 있게 살았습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사랑은 영혼의 문제이지 육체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익어갈 수 있을까요? 카잘스의 삶에서 배우는 첫 번째 교훈, 매일 배우는 것입니다.
나는 구십 세지만 아직도 학생입니다.
배움은 학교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모든 순간이 배움의 기회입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책을 읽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 현대 뇌과학은 이것을 증명합니다. 신경가소성 neuroplasticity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뇌는 평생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팔십 세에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 있고 구십 세에 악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안 돼가 아니라 안 해서 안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몸을 움직이기. 카잘스는 매일 첼로를 연주했습니다. 그것이 그의 운동이었습니다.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정말로 늙습니다. 하지만 계속 움직이면 익어갑니다. 운동은 단순히 건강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관계 유지하기. 카잘스는 평생 사람들과 교류했습니다. 학생들을 가르치고 동료 음악가들과 협연하고 청중과 소통했습니다. 고립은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하지만 관계는 우리를 젊게 유지합니다. 중요한 것은 관계의 수가 아니라 질입니다. 진정한 교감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 목적 갖기. 왜 구십 세에도 연습하십니까?
나는 아직도 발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목적이 있으면 늙지 않습니다. 은퇴했다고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제 하고 싶었던 것을 할 시간입니다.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울 시간입니다. 카잘스는 평생 낙관적이었습니다. 전쟁을 겪고 망명을 겪고 가족을 잃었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삶은 아름답습니다. 그것을 보는 눈만 있으면 됩니다.
마음가짐이 현실을 만듭니다. 내가 늙었다고 생각하면 늙고, 내가 익어간다고 생각하면 익어갑니다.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우리는 늙는 걸까요? 아니면 익어가는 걸까요? 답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사회가 정한 노인의 틀에 갇힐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 익어가는 존재로 살 것인가? 카잘스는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는 구십육 세까지 살면서 한 번도 늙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첼로를 연주했고, 마지막 순간까지 배웠고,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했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익어감의 증거입니다. 당신은 지금 몇 살입니까?
이십 대라면 당신은 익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사십 대라면 당신은 풍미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육십 대라면 당신은 깊은 맛을 내고 있습니다. 팔십 대라면 당신은 최고의 빈티지입니다. 나이는 숫자가 아닙니다. 당신이 얼마나 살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고 있느냐입니다. 파블로 카잘스가 남긴 마지막 말. 인생은 짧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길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매 순간을 충실하게 살면 됩니다. 오늘부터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늙고 있는가? 아니면 익어가고 있는가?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나이를 두려워하지 않고 익어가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더 풍부해지고, 더 깊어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늙는 게 아닙니다. 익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남겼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